제가 지금 있는 회사에서 자리를 옮기다 보니 지난 몇 달 동안 정신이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올리게 되어 죄송하고 반갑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여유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만 가능한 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동법 실무 148. 2018년 근로감독 변화 내용. 중앙경제 이슈 앤 리포트 2018년 4월 5일자 내용입니다. 작성 배경. 새정부의 강화된 근로감독이 본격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근로감독이 나온다는 공문을 관할지청으로부터 받고 나면 인사노무 실무자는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올해 근로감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시기를 맞아 2018년 1월에 발표된 고용노동부의 업무계획 보고자료를 참조하여 올해의 근로감독의 변화 포인트와 주요 법률들의 강화된 조치 기준을 정리했습니다. 1. 2018년 근로감독 변화 포인트. 올해의 근로감독 포인트는 아래의 7가지입니다. 첫째, 현장 중심 감독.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고 사회적 파급력이 있는 전략적 근로감독을 실시한다는 겁니다. 2018년에는 2만 5천 개소를 실시할 예정인데 이 숫자는 전년 대비 25%가 늘어난 숫자입니다. 둘째, 감독 조치 기준 강화. 노동관계법 위반 시 현재 시정지시 중심에서 이후부터는 사법처리 원칙으로 전환한다는 겁니다. 셋째, 직장 내 성희롱 분야 근로감독 강화. 모든 근로감독 시 직장 내 성희롱 분야를 필수적으로 점검할 예정이며 적발 시에는 시정 절차 없이 즉시 벌칙을 부과할 예정이며 올해 상반기 중에 이와 관련하여 근로감독관 직무 규정을 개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넷째, 비정규직 현장 근로감독 강화. 현장의 불합리한 차별 해소를 위해 지방관서별로 차별 담당 근로감독관을 지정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섯째, 스마트 근로감독 확대. 임신, 출산과 같은 건강정보를 사업장의 고용정보와 연계하여 근로감독을 하는 사업장의 수를 17년에 550개소에서 18년은 600개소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여섯째, 디지털 증거 분석팀 추가 신설. 지난 2017년에는 서울에서만 디지털 증거 분석팀을 운영했는데 올해는 서울, 중부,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6개소에서 디지털 증거 분석팀을 신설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게 뭐냐면 회사의 서버에 있는 삭제 정보들을 디지털 포렌식으로 복원하여 조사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료를 지워도 소용없다는 거죠. 일곱 번째, 근로감독관 충원.
작년 근로감독관이 1,900명 정도였는데 올해는 2,500명 수준까지 565명을 순차적으로 증원할 계획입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분명한 건 근로감독이 과거와는 차원이 다르게 빡세질 거라는 겁니다. 2. 전략적 사전 예방적 근로감독. 올해의 근로감독의 큰 방향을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고 사회적 파급력이 있는 전략적 근로감독을 실시할 예정인데 올해 25,000개소에서 실시할 예정이며 이는 전년 대비 25%가 늘어난 숫자입니다. 예방 차원에서는 전방위적 예방감독을 하겠다는 것인데 근로감독관 증원과 연계하여 감독 물량을 확대하고 사용자의 경각심을 촉구하겠다고 합니다. 위반 징후 측면에서는 업종, 사업장의 선제적 기획감독을 하겠다고 합니다. 원하청 문제, 고용구조 등 근본적 원인을 파악해서 개선 방향을 제시하는 기획감독을 집중적으로 실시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발생 사업장에는 예외 없는 즉시 특별감독을 할 예정입니다. 언론에 보도되거나 사회적 물의를 야기한 중대한 위반 사업장은 예외 없이 특별감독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아래 공정성과 신뢰성 제고를 위한 내용은 근로감독에 대해 폐쇄적으로 진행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진행하면서 이의제기 절차도 열어놓겠다는 건데 근로감독을 받는 회사 입장에서 이의제기를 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다만 정부에서는 어떤 부분이 잘못되어서 지적을 했고 조치를 했는지 이해를 시키려는 노력을 하겠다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 근로감독의 실효성 강화. 근로감독을 제대로 하고 그 결과로 회사가 법을 어기지 않고 잘 운영하도록 하기 위한 실효성 강화 방안으로 세 가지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감독 조치 기준 강화. 노동관계법 위반 시 현행 시정지시 중심에서 사법처리 원칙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제재 강화. 체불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도입하고 부과금을 신설하여 사업자의 비용 부담을 늘리고 미지급 임금의 지연이자 이거 이자율이 20%인 거 모르셨죠? 그 적용 대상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검찰과의 업무 협조. 노동관계법 위반에 대한 상호간 이해를 통해 검찰과 협조하여 법적 조치를 빨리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내용은 세 가지이지만 결국 사업자의 부담을 강하게 줘서 실효성을 높인다는 것, 그것 하나로 통하는 거네요. 4. 주요 법률별 조치 기준 강화 주요 내용. 올해 조치 기준이 강화된 내용을 이렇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위약예정금지, 전차 금상계 금지, 강제저금 금지, 업무상 부상, 질병 중 해고 금지를 위반한 경우 지금까지는 시정 14일을 먼저 주고 시정이 안 되면 범죄인지를 했는데 이제는 즉시 범죄인지를 하여 벌금 등의 법적 처벌을 하게 됩니다. 출산 전후 휴가 90일 부여, 갱내 근로 금지 위반 시 현재까지는 즉시 시정 후에 범죄인지하던 것에서 즉시 범죄인지하게 됩니다. 근로조건의 명시 위반은 시정 14일 후 범죄인지에서 시정 7일 후 범죄인지로, 금품청산, 연장 야간 휴일 근로 위반 시에는 시정 25일에서 시정 14일로 단축되었습니다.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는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에 대한 불이익 조치, 육아휴직자에 대한 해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자에 대한 해고, 가족 돌봄 휴직자에 대한 해고 위반 시 기존의 시정 7일을 주던 것에서 즉시 범죄인지로 변경되었습니다. 고객 등에 의한 성희롱 피해자에 대한 불이익 조치 위반은 시정 7일 후 과태료 때리던 것에서 즉시 과태료로 변경되었고, 임금 차별, 배우자 출산 휴가 3일분 임금 지급 위반은 시정 25일에서 시정 14일로 변경되었습니다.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파견 근로자 사용 제한 위반에 대해 시정 7일 주던 것을 없애버렸고, 이행 상황 제출 요구, 개선 명령, 보고 명령 위반 시에도 시정 14일 후 과태료 처분에서 즉시 과태료 처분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취업 조건의 고지 위반은 시정 7일을 주고 있었고, 파견 사업주 통지 의무 위반은 시정 14일을 주고 있었는데 두 가지 모두 즉시 시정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으로 강화되었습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서는 안전보호시설의 쟁의행위, 쟁의행위 중단 업무 수행의 신규 채용 대체 금지, 필수공익 사업 사용자의 채용 대체 및 도급 제한, 쟁의행위 이전 직장 폐쇄 등의 위반 시 즉시 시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고 즉시 범죄인지하는 것으로 강화되었고, 확정된 구제명령 불이행, 조정 불이행, 중재재정 불이행, 단체 협약 위반의 경우에는 시정 25일에서 14일로 기간이 감소하였습니다. 갈수록 강화되는 근로감독 방식과 처벌 기준들을 볼 때 이에 대한 회사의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